사랑합니다. 어, 혹시 성도님들께서는 내 주변에 또는 나랑 가깝지는 않더라도 어떤 타인 중에 정말 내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재능 또는 이 성격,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특징을 어, 나도 참 그것을 갖고 싶다, 참 부럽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는 어, 어렸을 때 왜 이게 부러웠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저희 중고등, 저 공, 중고등부 담당 목사님께서 정말 부침성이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새로 그 부서에 오는 학생들에게도 마치 몇 년 본 사람처럼 이렇게 더블더블 잘 대하시고, 무엇보다 제가 정말로 범접하지 못했던 것은 어른들을 대할 때, 정말 나이 많은 어른들, 권사님 어른들을 대할 때 마치 어떨 때는 아들처럼 어떤 때는 손주처럼, 손주처럼 아이 왜 이래 하면서 정말 그렇게 어, 능글맞게 대하시는 모습이, 아 대단하다, 나는 절대 저렇게는 못하겠다라고 하면서도 참 그 성격과 그 모습이 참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중고등부에 한 여학생이 어, 고등부, 중고등부에 들어왔습니다. 그 여학생은 얼굴도 예뻤고요. 그 여학생에서 그 목사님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이런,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수련회를 가보면 조들을 짜주는데 한 명의 학생이 그 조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바꿔놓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원래 고등학생, 중학생들 모아놓으면은 침울하고 완전히 다 이렇게 막 죽어 있는데 한 명의 그 활발한 그 완전 외향형인 한 명이 있으면은 그 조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그 여학생이 딱 그랬습니다. 어른들에게도 그렇게 했고 또 친구들에게, 선후배들에게도 그렇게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여학생이 참 신기하고 부럽기도 하면서 제 고등학교 때 제가 교회 다닐 때 좋아했던 여학생이기도 했습니다. 네, 어, 제 아내도 다 아는 내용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어, 사람들은 나에게 없는 어떤 모습을 타인에게서 대리만족하기를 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그 누군가에게 나에게 없는 그 어떤 재능과 그 어떤 특징을 질투하기도 하지만 그 누군가와 친해지고 가까워짐으로 또 그것을 어, 내가 마치 있는 것 마냥 대리만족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그 두 사람의 모습이 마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다윗이라는 너무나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인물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다윗이라는 이 한 사람의 첫 등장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새의 집으로 보내셔서 다윗이라는 한 사람에게, 한 소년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사울 다음에 왕으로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란 인물에게 기름을 부었던 그 한 가지 이유는 무엇이었냐? 다윗의 중심을 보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다윗이라는 인물은 가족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완전하게 잊혀졌던 인물이었죠. 그 다윗과 완전히 반대편에 서 있었던 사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다 알고 있는 당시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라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왕이었던 사울, 가족들도 인정하지 않는 다윗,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문제가 있다고 쉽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근데 오늘 성경은 오늘 본문의 시작 십사 절에서 이 사울 왕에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여기서 번뇌한다라고 한다는 것은 한 사람이 완전히 낙심되고 두려움에 떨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왕궁 사람들 안에게서 소문이 하나 돌기 시작했습니다. 웬만하면은 한 사람이 숨기고 싶은 문제였을 텐데 아마도 그 일상에서 드러날 만큼 숨기지 못했던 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바로 당시의 왕이었던 사울이 정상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죠. 그 당시 부족국가 사사시대에서 이제 왕정국가로 넘어가야 되는 그 이스라엘에서 첫 번째로 세워진 왕인 사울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은 보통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가 일상생활이 제대로 안 될 정도로 그 신하들이 왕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바로 캐치할 수 있을 정도로 아마 문제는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누가 나는 두려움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왕이어도 대통령이어도 두려움은 분명히 느낄 것입니다. 그런데 외적으로 봤을 때, 당시 이스라엘이라는 그 왕국의 상황으로 봤을 때 사실 사울은 두려워할 만한 그 어떤 것이 없었습니다. 십사 장 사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다. 전쟁을 하는데 그 어느 족속들과 싸워도 패하지 않는 왕.
연전연승하는 왕, 그 왕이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그 왕이 무엇으로부터 위협을 받겠습니까? 두려워할 것이 없는 왕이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신하들은, 그 측근들은 이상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죠. 아니, 이 왕은 두려워할 게 없는데 나라는 점점 성장하고 있고 나라는 전쟁에서 패하지 않는데 대체 이 왕은 뭘 두려워하고 있는 것인가? 뭘 두려워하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신하들은 이 왕의 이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추천하는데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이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그리고 그 후에 다윗이 이제 사울과 만난 후에 어, 사울은 이렇게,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 앞에 다윗이 모셔 섬에 사울이 그를 다윗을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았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직 유명해지기 전이었습니다. 자기 가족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이름을 떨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종종 알려졌던 한 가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그 다윗이라는 소년과 함께한다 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가 본 십팔 절에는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어떤 것과 어떤 것과 어떤 것이 있었다라고 여러 가지를 구술하고 있지만 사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그 소년 다윗과 함께 한다는 사실이었고, 이 신하들이 그 다윗을 이 사울에게 인도하고 추천했던 이유 또한 단순히 그가 연주를 잘했기 때문에 무용이 용기가 대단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그들도 느꼈던 것이죠. 아, 여호와 하나님이 사울을 떠났고 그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다윗이라는 소년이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그들도 알았던 것입니다. 그 다윗을 만난 사울은 만나자마자 이 다윗이라는 소년을 너무나 사랑하고 의지하고 신뢰했습니다. 어떻게까지 신뢰했느냐? 당시 이스라엘에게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만 가질 수 있었던 그 무기, 철제 무기를 이 다윗이라는 사람에게 맡길 정도로 그를 의지하고 사랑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사울이 이 다윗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아꼈을까요? 아시다시피 자신에게서 떠난, 자신에게선 이제 찾아볼 수 없는 그 여호와의 영이 이 소년에게 있는 것을 사울이 알았던 것입니다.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는 이제 없는 그 여호와의 영, 여호와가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그 소년을 자신의 곁에 너무나 두고 싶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린 여기서 그렇다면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호와의 영이 그 중심에 있는 다윗을 너무나 의지하고 사랑하고 신뢰했던 사울, 그 사울에게서도 여호와의 영이 있었죠. 십 장 십 절, 사무엘상 십 장 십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함께하여서 사울이 예언하였다라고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이 실제로 구해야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다윗을 옆에 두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본질적으로 사울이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지 않을까요? 그 자신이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그 여호와의 영이 자시, 자신에게 다시 임해할 것을 간절히 구하는 것이 그 문제의 본질적인 해결이 아닐까요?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저 다윗이라는 소년을 자신의 옆에 두고 옆에서 자신을 위해서 연주하고 그의 이야기를 듣고 노래를 들으며 그것 가운데 그저 만족하며 살아가는 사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사실 많은 성도들 가운데서도 비슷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좋아한 이유, 다윗이 자신의 옆에 있으면 하나님이 느껴지고 그의 말을 들으면, 그의 행동을 보면, 그의 연주를 들으면은 그의 마음이 편해지고 좋아지는 그 모습. 그래서 하나님이 굳이 하나님까지 갈 필요도 없이 그냥 이 사람만 내 옆에 있으면 내 부족함이 채워지는 것 같고 내 만족이 채워지는 것 같고 그냥 이 사람만 내 옆에 있으면 괜찮아지는 내 어떤 모습을 보기에 그 사람을 내 옆에 둠으로써 나는 괜찮아, 나는 신앙이 좋아 라고 하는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 착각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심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청소년들, 이런 청년들을 제가 이전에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떤 청년들 또는 어떤 청소년들이 마음이 열정이 가득합니다.
어, 수련회를 다녀오고 때로는 그 마음의 열정이 너무 가득해서 이 청소년들, 청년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어떤 유명한 목사님의 말씀 집회, 기도 집회를 가는 겁니다. 본인 예배도, 주일 예배도, 본인 본교회 예배도 물론 나옵니다. 근데 주중에 그 말씀 집회를 찾아가고요. 때로는 찬양 집회, 얘기만 들으면 다 알만한 그 찬양팀의 찬양 집회를 다 찾아갑니다. 대단하죠. 평일에 저녁에 시간을 내서 매주 그 집회를 빠지지 않고 말씀을 들으러 찬양을 하러 가는 그 청년들, 청소년들의 모습이 참 대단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면 괜찮은데 때로는 어떤 친구들은 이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 그 목사님 말씀 어려워. 너무 깊어. 근데 나는 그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 아, 그 목사님의 말을 들으면은 아, 마음이 너무 아파. 막 회개하게 돼. 근데 난 매주 그 말씀을 들으러 가. 와, 그 찬양팀 너무너무 잘해. 그래서 난 그 찬양팀 찬양 집회를 가. 나는 내 시간을 내서 나는 그 찬양 집회가 너무 좋아서 다른 거 할 시간에 나는 그 찬양 집회를 가서 예배를 드려. 그 예배 몇 시간인 줄 알아? 두 시간 반, 세 시간에 난 그 예배를 드려. 그 예배를 감으로, 그 집회를 감으로 마치 내 신앙이 그 집회에 가지 않는 너희들보다 나는 좀 나은 사람, 나는 신앙이 좋은 사람, 나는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라는 그 우월감과 마음의 위로를 얻으며 그 집회를 가는 청년들, 청소년들을 가끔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모습이 때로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고 있는 이 사울의 모습과 뭐가 다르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의 신앙이 연약하다면, 그리고 또 우리의 자녀들 아직 신앙의 그 깊이가 또는 신앙의 확신이 없어서 부모를 의지하고 선생님을 의지하고 선배를 의지하고 목회자를 의지해야 되는 우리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그 모습이 분명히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울도 다윗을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그 악령이 떠나감을 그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울의 진짜 문제점은 다윗을 그저 옆에 두는 것, 다윗과 그저 함께하는 것, 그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은 정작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에 보시면은 이런 구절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울과 사무엘의 대화인데요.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사울은 이처럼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내가, 나의, 내 중심의 이야기들을 계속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사무엘에게 뭐라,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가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하며 지금 내 나라, 내 백성들, 내 이 환경 속에서 내 왕위를 나는 지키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통하여 내 왕권을 견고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하는 이 사울의 모습. 우리는 이 모습에서 사울은 여호와의 영이 좋은 건 알고 있으나 여호와의 영이 함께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좋은 것임은 그가 지식적으로 알고 있으나 정작 그에게 실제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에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십오 장에서는 인간 사무엘을 의지하고 십육 장에서는 인간 다윗을 의지하는, 더 나아가 동시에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삶에서, 그의 삶의 중심에서 하나님은 도무지 찾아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스스로 중요한 질문을 한번 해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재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정말로 하나님이 계십니까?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정말로 찾고 갈망하는 것은 하나님이신가요? 아니면 하나님과 비슷한 그 어떤 무엇인가요? 누구의 말이, 누구의 메시지가 나의 삶을 움직이고 있습니까? 사울은 전쟁에서 패한 적이 없는, 누가 봐도 문제없는 왕의 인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름 부음을 받았던 다윗의 삶은 어떠할까요? 분명히 사무엘이라는 그 대선지자가 자신의 앞에 나와서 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표현입니다. 아, 내가 왕이 될 거구나. 내가 앞으로 왕이 될 것이구나. 그리고 사무엘도 분명히 얘기했겠죠. 당신이 사무, 사울 다음에 왕이 될 것입니다. 그럼 다시 바로 왕이 되었을까요? 아니요, 그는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다시 양떼로 돌아갑니다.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 뒤로 지금 사울에게 부르심을 받아서 수금을 타는 자가 되었지만 이후에 보시면은 골리앗을 무찌르러 나아갔을 때 사울은 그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 다윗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골리앗을 무찌르고 그의 인생이 뭔가 펴는가 싶었지만 막상 현실은 이십 년 동안 자신의 왕이자 장인, 장인인 사울에게 도망다니는, 쫓기는 도망자 생활을 하게 되죠. 속으로 다윗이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어렸을 때 받은 그 기도는 대체 무엇일까? 사무엘이 나에게 기름 부은 그 행위는, 그 사건은 대체 나에게 무슨 의미인가? 지금 내 인생이 제대로 흘러가는 것이 맞을까? 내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라는 고민이 그에게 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인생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중심에 여호와 하나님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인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절대 잊지 않아야 될 것, 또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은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그분의 계획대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왕이 된다는 징표인 기름 부음을 받고 왕궁이 아닌 양떼로 나아갔지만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그를 왕의 자리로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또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죠. 우리 마음의 중심에 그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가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간절하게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비슷한 그 어떤 것을 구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나아가야 하는 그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울과 다윗의 분명한 차이점이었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구했던 다윗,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 비슷한 것을 자신의 옆에 두기를 원했던 사울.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울이 아무리 다윗을 사랑하고 자신의 곁에 두고 그를 의지한다고 할지라도 다윗에게 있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서 옮겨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 어떤 누군가 다윗 옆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닌 내가 하나님을 구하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채워짐을 경험하고 그것을 소망하며 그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내 눈앞에는 당장 보이지 않을지라도 다윗에게 그러셨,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뜻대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